더 그런 것 같아요. 음, 밝기를 좀 높였어요. 소용이 없네요. 튀김이랑 젓가락. 와, 엄청 크네요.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. 예, 이렇게 커다랗게 나오고요. 여기 특징이 이런 그 튀김가루를 준다고 합니다. 저는 치즈 맛 시켰어요. 이게 맛이 되게 많더라고요. <laughs> 또 뭐가 이렇게 설치해야 되고 귀찮고 이러면은 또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방송 자체를. 그래서 편한 게 최고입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그 당면이랑 그다음에 그 건두부 추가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유독, 유독 그 어둡게 나오네요. <laughs> 여러분 음식만 잘 나오면 됐죠? 음식은 잘 나오죠? 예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튀김은 김말이랑 새우? 그리고 야끼만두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목이 메어서 이유는 모르겠죠. <laughs> 목이 메어요. 방 불을 한번 꺼볼까요? 이게 좀 더 낫나요? 다 그게 그거네요. 예. 음, 역광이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똑같네요. <laughs> 아닌가? 너무 심한가? <laughs> 예, 똑같습니다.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맛있게만 먹으면 되지 뭐. 예, 와, 떡은 밀떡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신라면 매운맛 정도? 보통 매운맛으로 시켰어요. 음, 어, 공부 얘기해도 되죠. 민법, 에칼로. 아, 민법 에칼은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얼만큼 걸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하루 왼종일 읽었던 것 같은데.
음, 제가 마라로제 떡볶이를 여기 말고 삼척분식에서 먹어봤거든요. 개인적으로 삼척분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맛은 있는데 조금 한 일 퍼센트 부족한 맛? 이렇게 해서 찍어 먹는 거래요. 음, 이게 맛있네. 여기 이, 이 후레이크가 맛있네요. 이게 맛있네. 이렇게 먹으니까 좀 일 퍼센트가 채워지는 것 같은데. 음. 그리고 사실 여기가 튀김이 그 그냥 그 튀김가루가 안 보이는 튀김이 아니라 그 바삭바삭한 튀김가루가 붙어 있거든요. 이게 맛있을 것 같았어요. 음, 금수저 아니고요. 이렇게 시켜 먹으면은 얼마 안 나와요. 그 제가 지금 만 오, 할인 다 받을 거 받아가지고 만 오천 얼마에 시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틀 먹습니다. 제가 이거 한 번에 절대 다 못 먹어요. 음, 여기가 튀김이 맛있어요. 떡볶이는 삼척분식이 더 맛있고 스텔라 떡볶이입니다. 원래 떡볶이집 김말이 보면은 그냥 기성제품 갖다가 튀기는 느낌이거든요. 그 마트에서 파는 김말이. 근데 여기는 좀 직접 한 느낌? 아, 저는 요기요로 시켰습니다. 음, 괜찮아요, 괜찮아. 음, 나쁘지 않습니다. 예. 근데 만약에 마라로제 떡볶이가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 배달을 시킨다 이러면은 저는 삼척분식 시킬 것 같아요. 떡볶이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찾으라면은 삼척분식이 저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청년다방. 저 이분 요즘에 밥터디 자주 찍죠. 지금 대구 집 와가지고 살판 났습니다. 이전에는 찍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혼자 조용히 먹다가 이렇게 수다 떨면서 먹으면 재미도 있고.
음, 그래도 맛있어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뭐 이런 식으로 시켜 먹으면 밥터디 할게요. 그냥 간단하게 때울 때는 안 하고요. 산책은 저희 집 앞에 커다란 공원이 있습니다. 거기 돌아요. 밥 먹고 항상 산책하죠. 어, 괜찮은데? 근데 그 떡이 좀 안 어울리는 느낌? 약간 얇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시험도 다 끝, 아니요, 아직 안 끝났죠. 공부하고 있잖아요. 아, 진짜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음, 요즘에 술 아예 입도 안 댑니다. 아니에요, 맛있어요. 맛은 있습니다. 신라면 맵기로 골라서 시켰어요. <laughs> 그렇죠. 매실에, 매실 액기스에다 탄산수 타가지고 소주 타가지고 <laughs> 먹었죠. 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. 이거는 아마 치즈, 그 치즈 스틱 아니면은 새우 스틱 같은데 뭘까요? 음, 예상과 다르게 오징어 튀김이었습니다. 아, 저 리얼 유튜버죠. <laughs> 아, 사실 저 한 백 일 전보다 지금이 더 좋아요. <laughs> 이제 끝이 보이거든요. 결과를 떠나서 끝이 보이니까 너무 좋습니다. 뭐 만약에 정말 만약에 탈락하면은 그거는 내년에 <laughs> 나에게 맡기는 걸로. 아, 진짜 모르겠어요. 음, 여기가 튀김이 대체적으로 맛있네요. 사실 여기 주력 메뉴는 라볶이에요. 라볶이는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렇죠. 결과를 떠나면 안 되죠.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저는 사실 이렇게 한 번에 다 <coughs> 매워. 한 번에 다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먼저 먹어요. 그 다음번에 먹었을 때 불어가지고 먹을 수 없는 애들. 마지막 연애는 한 이 년 전? 근데 다 아셔. 맨날 질문이 똑같아. 그래서 <laughs> 제 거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저의 그 대답의 레파토리를 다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한 이 년 반쯤 됐네요. 이상형. 요즘에는 약간 제니? 네, 맨날 바뀌어요. 네, 이상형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. <laughs> 육각형. 이게 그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 음. 개인적으로 여기가 좀 아쉽다라고 느껴지는 게 삼척분식이랑 가격이 똑같거든요. 근데 삼척분식에는 그게 있어요. 그 소세지랑 그다음에 베이컨이 기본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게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런 거에서 오는 디테일의 맛이 좀 부족한 느낌? 그냥 뭐 맛은 평이한데 예, 그런 측면이 좀 아쉬웠나 봐요. 최애 치킨 브랜드. 음, 그나마 육십 개? 정말 브랜드 치킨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그나마 육십 개 치킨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육십 개랑 멕시카나. 음, 그리고 삼척분식은 마라로제를 시키면은 그것도 들어가 있거든요. 그 뭐더라? 그 차돌박이. 그래서 확실히 거기 게 좀 더 맛이 풍부해요. 이거는 그냥 로제랑 마라랑 섞은 맛? 제가 다른 거는 별로 안 까탈스러운데 떡볶이는 엄청 까탈스럽습니다. <laughs> 떡볶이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.
음, 음, 이거 맛, <coughs> 이거 맛있네요. 치즈 맛. 그리고 그 납작당면을 추가를 했는데 한 다섯 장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음. <laughs> 갑자기 떡볶이집을 <laughs> 차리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산책도 꽤 많이 나가고 갑갑할 때마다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요. <laughs> 로열 분식. 진짜 할 게 많네요. 일도 해야지, 봉사도 해야지. 제일 하고 싶은 건 변호사죠. <laughs> 분식집은 제 고려사항에 있지도 않아요. 그냥 가서 먹는 걸 좋아하지 그걸 차려놓고 <laughs> 스트레스 받고 싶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유튜버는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사실 정도의 차이지. 이 정도 뭐 사업자도 등록해놨으니까 음, 직업이 유튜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아, 배불러. <laughs> 삼 층 건물 너무 비싸잖아요. 저 일 층에 카페 차리고 이 층에 술집 차리고 삼 층에 변호사 사무실 열기로 했죠.
<laughs> 네, 삼 층에는 올 일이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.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변호사를 만날 일이 많다 하면은 진짜 삶이 고달퍼지는 것 같아요. 와, 너무 배부른데? <laughs> 아, 오늘도 역시 잘 먹었습니다. 예, 이 정도 먹으면 항상 배가 부른 것 같아요. 오히려 어디 나가서 사 먹는 것보다 배달시켜 먹는 게 더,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싼 게, 제가 진짜 반 정도밖에 못 먹거든요, 시키면. 다 탄수화물이잖아요. 예. 그래가지고 진짜 별로 못 먹어요. 두 번에 나눠 먹으면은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. 음, 고시식당은 또 많이 먹어요. 제가 같은 음식을 많이 못 먹는 거지 음식 메뉴가 바뀌면 그래도 평범하게 먹거든요. 고시식당 가면 원래 한 접시 먹고 배불러야 돼요. <laughs> 거기 원래 한 접시 먹는 곳이에요. <laughs> 거기 두 접시 먹나요? 아니에요. 그 한 접시에 많이 담아옵니다. <laughs> 약간 막상 가면은 <coughs> 아, 요즘에 헛기침이 이렇게 나오죠? 죄송해요. 제가 공부할 때도 계속 콜록콜록 돼가지고 목이 간지러워요. 감기가 나을 때가 됐나 봐요.
와, 이제 진짜 끝. 와, 오늘도 같이 수다 떨면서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<laughs> 실시간 처음 보시는구나. 별거 없죠? 그냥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대답하면서 저는 밥을 열심히 먹을 뿐. 아, 진짜 많이 남았어요. <laughs> 거의 그대로 남은 것 같은데, 음, 그렇지 않습니다. 이러면 한 두 끼 더 먹거든요, 사실. 한 한 끼 반? 예, 한 끼 반 정도 남았어요. <laughs> 다시 돌려보시면 되죠. 저는 산책을 좀 하고 또 기분 좋게 오후 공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. 예, 힘내서 한번 공부해봐요. 예.